경마에 있어 새벽 조교는 하나의 방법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스티븐이 새벽 조교를 고집하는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마필의 훈련 상태를 알아야 배당을 잡아낼 수 있습니다. 새벽 조교가 전부는 아닙니다. 하지만 새벽 조교만큼 확실한 건 있습니다. 바로 지금처럼. 네, 오늘 금요경마 첫 번째 여러분께 소개를 시켜드릴 승부처 비밀작전 승부처가 되겠습니다. 오 라운드입니다. 아, 팔리는 인기마와 복병으로 팔리는 인기마, 아, 복병 마필들 간의 전력을 정확하게 분석을 하다 보면은 전혀 차이가 없습니다. 아, 제가 관리를 해왔고 이번에 승부가 된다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자, 비밀작전 승부 결코 그냥 지나가는 일은 없을 겁니다. 일요 오 라운드 스티븐이 준비한 비밀작전 승부처가 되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배당을 나올 수가 있는 마필 한두를 관심을 갖고 있는데요. 아무리 분석을 해도 애는 된다 쪽이 확실히 힘이 실려집니다. 예, 인기 마필들보다는 확실하게 메리트가 있고, 그리고 승부 의지라든지 컨디션도 최상이기 때문에 숨겨져 있는 복병을 놓고 제대로 한번 붙어보겠습니다. 자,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스티븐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개과천선 새벽 조교 방송 찾아오신 걸 환영합니다. 음, 유월의 첫째 주 경마주간을 맞이합니다. 에, 누구보다도 빠르게 일찍 일어나서 뭐 새벽 조교장을 다녀오면서 에, 지난주에 또 변화를 보였던 이 조교 우수 마필들, 오늘 월요일에 마지막 에, 훈련을 좀 강하게 놔줬던 녀석들 중에서 어, 여러분께 좀 강요를 드리고 싶은 애들이 몇 두 있습니다. 에, 그 점을 여러분들이 좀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오월이 끝났습니다. 아, 오월은 어떻게 보면은 가정의 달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음, 상당히 좀 가정의 이런저런 행사들로 어, 자금들을 많이 예, 써야 되는 달이었는데, 이제부터는 전투죠. 어, 스티브는 이제 전투로 어, 붙어볼 생각입니다. 어, 오늘 조교를 보니까요, 음, 많은 마필들이 훈련을 시행하지 않았어요. 예, 금주는 뭐 대상 경주도 있고 뭐 뚝선배도 있는데, 많은 마필이 훈련시키지 않았다라는 건 즉 편성 자체가 좀 단촐할 것으로 우리가 예상을 해볼 수가 있는 한 주입니다. 에, 그런 주간이면은 정말 이 불안한 인기 마필들의 포인트를 좀 잡아낸다라면 분명히 좋은 성과를 잡아낼 수 있을 거라 보고 있습니다. 자, 지난주 성적들은 어떠셨습니까? 아, 오월 월말 경마, 음, 스티븐과 함께 하신 분들은 또 먹을 때 제대로 한 방씩 때려 먹었죠. 에, 부산에서는 우리들의 영웅의 로열 하트였습니다. 복승식 이십팔 점 구 배, 하이라이트 승부경주 뭐 요런 거 그냥 한 방으로 뭐 조져댔고요. 에, 제주 교차에서도 제가 내용이 워낙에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에, 청룡무적 그리고 일출여신 쌍승식 구 점 육 배 단통으로 쑤셔드렸고, 에, 부산에서도 역시 뭐 바운드 코리아의 마하 임팩트 열세 배짜리, 에, 우리가 이제 후반부에서 애니나인의 샤프퀸즈였죠. 스티븐의 비밀작전 승부, 에, 쌍승식 사십육 점 오 배, 복승식 이십육 점 사 배. 음, 스티븐과 함께 하시면 이런 거는 그냥 쉽게, 음, 여러분들이 잡아가실 수가 있었던 이 배당이었고, 어, 제주 육 라운드에서는 이 파장의 쾌속 무대였죠. 쌍승식 서른한 배짜리 또 여러분께 좋은 선물 해드렸고, 어, 세계 으뜸의 뭐 광명의 새벽 쌍승식 서른두 배짜리, 복승식 열다섯 배짜리, 뭐 그냥 지나가는 법이 없죠. 배당 나오면 항상 우리가 있습니다. 에, 서울에서는 이 토요일 골든바스카의 엑설런트 퀸입니다. 어, 쌍승식 삼십팔 점 오 배, 복승식 십오 점 육 배 단통으로 한방 여러분께 추천을 드렸고, 어, 제주 메인에서는 구억불의 한라정복, 어, 배당이 많이 빠졌어요. 어, 좀 서운했는데 그래도 메인 승부 여러분과 약속은 지켰죠. 복승식 팔 점 구 배짜리 찍었던 경주였고, 음, 일요일에는 이 부산 일 라운드, 어, 이 초동스카이의 대지의 희망이었죠. 어, 대지의 희망이 좀 이 착을 해서 쌍승식을 좀 못 먹었는데 복승식은 십오 점 육 배짜리 여러분께 힘을 실어드렸던 경주고, 에, 원더라이트의 미래주역이었습니다. 역시 스티븐의 비밀작전 쌍승식 오십육 점 칠 배, 복승식 이십이 점 칠 배짜리를 또 한번 여러분께 힘을 실어드릴 수가 있었던 경주였습니다. 자, 이토록 많은 적중을 했습니다만 사실 우리가 월말 경마 다 때려 먹었다, 아예 그냥 판때기를 휩쓸었다라고 말씀을 못 드립니다. 에, 오아시스에서 승부에서 좀 아쉬움을 남겼는데요. 아, 금주는 이 오아시스 비밀작전 요 두 개의 승부가 여러분들께 꼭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도록 스티븐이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고요. 아, 지금부터 스티븐이 언급드리는 새벽 중에 우승 마필들 꼼꼼하게 체크를 하십시오. 네, 여러분께 가장 먼저 소개를 시켜드릴 마필은 이 조입니다. 음, 애는 여러분들이 어떤 승식을 활용하든지 꼭 가져가십시오. 어, 요거는 지금 어, 제 느낌상, 그리고 제가 조교를 그냥 수년간 보면서 너무 쎄합니다. 에, 이거는 꽂아준다라면 우리가 충분히 먹을 배당이 있거든요. 자, 이 조 국산 육 등급 대한강산이 되겠습니다. 자, 삼 세 순말입니다. 아, 사 전을 뛰면서 모두 다 입상 실패를 합니다. 어, 구 등, 팔 등, 칠 등, 구 등. 일단은 착순에도 못 들었다라는 것은 쓰레기죠. 어, 어, 다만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이 중후반부의 한 칸은 분명히 있어요. 어, 그러니까는 이 발주에 대해서는 불안성을 계속 계속 노출을 시키고 있습니다. 당연히 이 전개면에서는 불안불안하죠. 어, 당연히 뒤에서 올라와야 되는 부-, 불안성, 그리고 진로도 막힐 수도 있고, 또 주로가 가볍다라면 말도 안 되는 선행마가 가서 어, 내가 이번에는 때린다고 그랬지 하면서 배당을 터쳐주면서 앞선에서 끝나고. 그러니까 이 추입 마필이 최근에 이 조선경마에서 보면은 상당히 불리합니다. 그런데 이 대한강산은 말 그대로 국산 육 등급이고요. 국산 육 등급에서 아무리 초반 순, 순발력이 좋아서 앞선을 나간다 하더라도 그대로 땡땡 굳는 경주는 다소 드뭅니다. 에, 그렇다면 대한강산은 현군에서 분명히 경쟁력이 있는 걸음을 보여줄 건데요. 에, 제가 지난주부터 관찰을 했고 오늘 보니까 예, 순발력이라든지 탄력감이 확실하게 좀 안정감이 있습니다. 음, 발을 쓸 때요, 꼭 좀 둔탁하다는 느낌이 계속 계속 들었던 마필이에요. 어, 근데 이번에는 상당히 가볍고 활기가 넘치는 모습을 노출을 시키고 있습니다. 어, 대한강산이라는 마필은 입상만 해준다라면 우리가 충분히 배당을 잡아낼 수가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요. 꼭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고 현장에서 어떤 승식이든 활용을 해보신다라면 분명히 여러분께 좋은 선물 그리고 미소를 짓게 할 수 있는 마필입니다. 자, 이 조 국산 육 등급 대한강산이었습니다. 어, 다음은 십팔 조로 가겠습니다. 아, 국산 육 등급의 동틀대입니다. 삼 세 거세 마필. 어, 데뷔전 선입으로 입상을 했던 마필이에요. 음, 그리고 직전에 엄청난 에, 인기를 모아놓고 삼 착 아쉬움을 남겼는데요. 어, 분명한 것은 외곽을 돌면서 김용군 기수가 잘 탔다 못 탔다를 떠나서 분명히 거리적 손실은 봤다라는 게 바로 이 동틀대의 팩트고요. 자, 두 번째는 오십칠 킬로그램의 한계 부족을 당연히 소화를 못했다라고 판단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얘가 이제 성장하는 과정이기 때문에요. 이런 부담 중량에 오히려 더 민감할 수밖에 없는 나이입니다. 어, 직전에 뭐 김용근 기수를 욕한 분, 욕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으셨을 텐데, 어, 아주 요런 기초적인 것만 여러분들이 인지를 하셔도요, 아, 충마로 가기에는 분명히 불안하다고 여러분들 느끼셨을 거예요. 어, 이번에는 이현종 기수가 아, 조교를 전담하는데요. 데뷔 전에 누구랑 입상했습니까? 이현종 기수죠. 이현종 기수가 한 발을 썼고요. 자, 이번에 이현종 기수와의 호흡이다. 음, 뭐 두 번 뛰어봤지만 적임 기수로 표현해도 상관은 없겠죠. 아, 그만큼 이제 입마 호흡이라든지 마필의 능력을 알고 종반, 초반에 오버 안 하고 종반 역습을 가할 수가 있는 타이밍이라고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십팔 조 국산 육 등급 동틀 때 남들이 뭐, 어, 무시를 하자 빼자 뭐 어쩌 그냥 무시하시고, 어, 놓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는 개가천선의 엑기스가 아마 나갈 겁니다. 음, 여러분들에게 분명히, 어, 힘을 줄 수가 있고, 음, 때렸을 때 이 전율을 느낄 수가 있는 마필들이 지금 세 마필이 준비가 돼 있어요. 자, 저는 이번에 에로스 한구라를 하고 싶습니다. 음, 확정이라고 얘기하면 좀 그렇죠. 왜냐하면 아직 편성이 안 떴기 때문에. 하지만 조교로는 이번에 됩니다. 이십팔 조 국산 육 등급의 챔피언 골드입니다. 자, 삼 세, 삼 세 순말. 어, 일단은 이 데뷔전을 치렀던 마필이에요. 그리고 데뷔 이전을 준비하는 녀석인데요. 음, 데뷔전을 잘 보시면은 늦발을 합니다. 늦발. 발주가 안 됐어요. 땅! 땅 해서 애들 나가는데 따땅! 음. 벌써 이러면은 조성경마는 줄서기에서 끝나버리죠. 어. 전개도 불안하고. 자, 어찌됐건 간에 발주가 안 좋았었다. 아, 그로 인해서, 어, 이때 당시에 송재철 기수가 초반 무리해서 선두권 가담을 하는 과정, 그리고 외곽 사 선, 오 선 정말 무리한 레이스를 펼쳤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직선 구간에서 걸음이 끈끈하게 나와줬던 마필입니다. 아, 제가 요 포인트 팩트를 왜 말씀드리냐면 늦발을 했는데 발주가 좋아, 좋아졌습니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요. 늦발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에, 선두권에 가담을 하려고 하다가 자리 선정에 실패를 하는 바람에 외곽 사 선, 오 선 어, 무리하게 외곽을 돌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걸음이 나왔다라는 것은 어, 이 뭐랄까요? 상대들보다 한 배 반 정도는 분명히 힘을 더 썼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직선에서 끈끈하게 나와줬다는 건 분명히 전개만 잘 풀린다라면, 그리고 직전처럼 무식하게 어, 뭐 마피아도 아니고 뭐 그게 뭡니까 그게, 음, 그렇게만 안 뛴다라면 분명히 되는 마필이에요.
음, 요것 좀 현장에서 좀 무시를 받았으면 좋겠네요. 얘는 뭐 오백삼십 킬로그램에 뭐 덩어리도 상당히 커요. 뭐 주폭도 좋고, 어, 얘는 꼭 챙겨 가십시오. 자, 다음은 삼십칠 조로 가겠습니다. 음, 국산 육 등급의 모어리치입니다. 모어리치. 자, 삼 세 거세 마필이네요. 음, 얘는 뭐 따로 뭐 설명드릴 게 없어요. 오월 십구일 날 주행검사 받고 이번에 데뷔전을 준비하는 신의 마필입니다. 음, 이제 데뷔전을 치르는 신의 마필인데요. 일 분 공오 초를 결선 통과했어요. 닐리리만보로 뭐 껌 씹으면서 노래 뭐 이어폰 꽂고 노래 한 곡 듣고 뭐 그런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뭐 발주가 잘 안 나와서 막 밀고 밀고 또 밀고 직선에서 막 채찍 대고 막 그래서 일 분 공오 초예요. 어, 좀 실전처럼 탔다라고 표현을 하고 싶네요. 음, 당연히 그런 모습들로만 봤을 때는 잘라야죠. 어떤 편성을 만날 간에 주행 검사의 모습을 보면은 애는 강한 애가 아니다라고 우리가 인지를 할 수가 있지만요. 어, 훈련을 꾸준하게 거듭하면서 말이 확실하게 뭐 발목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잘 꺾여주면서, 어, 탄력이 나와주고 있고, 어, 무엇보다도 이 발주에 대해서 어, 상당히, 음, 기대를 제 개인적으로는 걸고 있습니다. 발주만 잘 튀어나오면 애는 충분히 입상이 가능하거든요. 아, 역시나 현장에서 데뷔 전에 무시를 받을 수밖에 없는 입장이고, 아, 그런 입장이라면 우리가 충분히 녀석을 공략해서, 어, 구구구 배당을 노려볼 수가 있는 상황입니다. 삼십칠 조 국산 육 등급의 모리치 꼭 챙겨가십시오. 자, 다음 사십구 조의 국산 육 등급입니다. 영원한 순간입니다. 음, 데뷔 이후에 삼 전을 뛰면서 모두 다 입상을 실패를 했던 마필입니다. 그런데 제가 이 녀석을 삼 전 동안 뭐 볼 필요도 없더라고요. 왜냐하면 직전 경주 딱 동영상 하나만 보니까 야, 이거는 조교가 썩었어도 봐야겠는데? 음, 복귀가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게이트가 딱 해서 열렸는데 말이 미끄러져서요. 발을 주춤거립니다. 그래서 떨어질 뻔했어요, 기수가. 바로, 어, 정비를 하고 나서 후미권에서 애도 외곽 사선 오선 무리한 레이스를 펼치고 직선 구간에서 또 걸음이 나옵니다. 음, 개인적으로 요런 애들은요, 저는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 상위권까지 올라가는데, 그리고 실질적으로 제가 예상을 하는데 많이 도입을 하고요. 애누리 없죠. 어, 그냥 갖다 꽂아버리죠. 에, 사십구 조 국산 육 등급 영원한 순간 애는 직전에 복귀도 좋고 이번에 훈련도 좋고 당연히 안 때릴 이유가 없죠. 사십구 조에서 여러분들이 꼭 챙겨가셔서 중배당 마건 한 방으로 이어가시길 당부드립니다. 네, 지금까지 스티븐이 추천드렸던 마필들 한 번 더 꼼꼼하게 체크를 하십시오. 어, 이제는 본격적으로 날씨가 따뜻해지면서 에, 마필이 좀 변화를 보이는 애들, 그리고 오히려 최근에 잘 뛰었다가 더위를 처먹었는지 뭐 이상한 짓거리를 한 애들도 분명히 있거든요. 어, 스티븐이 그런 녀석들 빠짐없이 마지막 훈련까지 다 체크를 해서 언급을 드릴 거고요. 지금 스티븐이 언급드렸던 마필들이 분명히 여러분들께 좋은 무기로 작용을 할 겁니다. 자, 이번 주도 우리가 무조건 이기는